안녕하세요, 구피돌입니다. 오늘은 구피돌이 물방을 천천히 한번 소개할게요. 예, 지금 시작할게요. 여기 구피가 있어요. 구피. Short body glass belly. 이건 번식한 거고요. 여기도 이제 조금 큰 애들. 여기 이제 성어고요. 큰 게. 그 작은 애들이 이제 번식된 거예요. 요번에는 short body를 종어들을 많이 데리고 왔어요. 종류별로. 많이는 아니지만 종류별로 한 쌍 트리오 이렇게 데리고 왔거든요. 번식해가지고 싸게 분양을 해볼게요. 여기는 redhead. 얘는 위탁 판매하고 위탁 생산, 위탁 판매. 얘는 이제 종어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얘는 종어들이 없다 그래가지고 종어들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쌍이 잡히면 이제 계속 번식을 할 거예요. 얘네들은 그 전에 보여준 애들, 흑눈이, 드래곤볼. 여기 한 마리 숨어 있죠. 그리고 팔고 이제 분양하고 나머지 애들, 분양하고 나머지 애들. 여기 또 한 종류 있죠. Short body koi glass belly shark fin ribbon이에요. 얘네도 이제 번식을 시킬 거예요. 아직 치환 안 받는데 좀 있으면 치어 나올 것 같아요. 얘네 요번에 얘를 들어온 건데 short body tuxedo shark fin ribbon. 얘네는 전부 특징이 뭐냐면 ear가 big ear예요. 전부.
아이고, 초점이 안 잡히네. ear가 굉장히 커요. Big ear예요, big ear. Big ear다 보니까 얘네가 fin도 shark fin이고 C타입 리본형이라 얘를 치워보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여기도 구피. 거의 무한수예요, 얘네는. 거의 무한수로 물 보충만 거의 하고. 근데 얘네 색깔이 조금씩 뭐라 그래야 돼? 좀 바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longfin들, swordtail longfin들 이제 번식 좀 많이 했어요. 근데 얘는 이제 더 해야 되고 번식을. 그리고 여기 이제 새우, 여기 또 short body koi cobra, 이 수컷 보이죠? 여기 코브라예요. 예. 여기 우리나라에 몇 명 없다 그러더라고요. 수컷이 멋있더라고요, 여기. 그래서 지금 번식을 했어요. 어제 번식을 해서 조금 조금 하면서 지금 번식을 해가지고 꽤 많아요, 이게. 한 100마리, 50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도 한 쌍. Tuxedo ribbon. Short body 이것도. 다 short body예요. 요것도 오늘 아침에 치어 나왔어요. 여기 보이죠? 자세히는 안 보이는데 꽤 많이 나왔어요. 여기는 먼저 캘리코피아에서 치어들 가져와서 이제 키운 거예요. 봄에 이벤트 하려고 지금 막 키우고 있어요. 무럭무럭 키우고 있어요. 이것도 캘리코피아에서 가져온 거예요. 이것도 유금, 홍백 유금들. 예. 홍백 유금들. 아이고. 홍백 유금들. 퀄리티가 괜찮아요. 더 키워가지고 이제 번식을 해야죠. 그리고 요 밑에는 이제 큰 애들, 유금, 퉁눈이들, 버터플라이, 전미들. 지금 나 없을 때 알을 풀어가지고 애들이 좀 시들시들해요. 지금 소금 넣어놓고 지금 케어시키고 있어요. 애매하게 내가 직장 가서 얘네가 알을 풀어버리면 밥 안 나와요. 받을 수가 없어. 다 먹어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여기 일반 코이, 턱시도 코이 일반, 얘는 코리도라스 자팡, 얘 코이 이제 종어로 쓰는 애들 새끼 또 나왔고요. 이제 롱핀들 저기 보이죠? 다 숨었냐? 야, 나와라. 저 뒤에 보이죠? 코리예요, 코리. 롱핀들. 여기도 이제 코이, 일반 코이들. 여기는 이제 여기도 금붕어, 자팡. 이제 분양하고 나머지들 얘네들 캐서 종어로 쓸 거예요. 이제 동네 주민들이 가끔 와서 몇 마리씩 가져가고 그래요. 싸게 분양해주니까 많이 가져가더라고요. 여기도 나머지 애들 퉁눈이하고 이다 섞였어요. 여러 가지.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구피, 코브라 레드, 요 네 개하고 다 얘네들만 치어 많이 나왔어요. 얘네는 잘 자라더라고요. 안 죽더라고요. 얘네 지금 3차 내보내고 지금 또 두 쌍인가 세 쌍 가지고 지금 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잘만 하면 두세 쌍만 가지면 엄청나게 불어나니까. 여기도 구피, 아까 걔네들 저 무한수 있던 애들. 여기도 구피.
하프 블랙. 얘도 이제 다 분양하고 몇 마리 안 남았어요. 요거 이제 번식시킬 거예요. 몰리들. 얘도 얼마 안 남았고. 여기 이제, 아이고, 치어 받은 애들. 얘네하고 얘네 지금 하나오면서 나온 거예요, 다. 꽤 많아요. 그리고 여기 블랙이하고 난주들. 블랙이 병와갖고 거의 다 죽고 한 마리 남고. 홍백이들. 얘네 짝간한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애. 야, 어디 숨었냐? 나와봐라. 이게 short body 코이예요. 얘 잉어예요, 잉어. 플래티넘. 어디 갔어? 다 숨냐? 나와봐라. 많이 컸어요. 아이고, 잡아야 되는데, 한 마리. 아, 알았다. 플래티늄 코이. 아이고, short body longfin. 지금 요만한 거 가져왔는데 지금 많이 컸어요. 지금. 이거 크면 굉장히 멋있어요. 이거 뭐 굉장히 비싼데 많이 못 데려왔어요. 6마리 데려왔어요. 6마리. 많이 컸어요. 얘네 이제 크면 이제 전시해 놓으면 진짜 멋있어요. 아마 30cm까지만 크면 성공할 거예요. 요렇게 대충 이런 식으로 지금 물방을 꾸며놨어요. 여긴 물방이고, 이제 다음 이제 사무실. 사무실 가기 전에 여기도 입구에도 난추 종어들, 요번에 난추 종어들 데리고 온 애들. 어디 도망가냐? 야야야야야야야, 자자자, 소개 좀 하자. 이 암컷. 다 수컷들이에요. 쌍으로 다 왔는데 그게 잘 안 되나 봐요.
큰 것만 암컷이 나머지 다 수컷이에요. 근데 암컷이 커서 알을 꽤 많이 낳을 거예요. 조명이 강해갖고 잘 안 보이네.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제 물통, 이제 이렇게 물통을 이렇게 해놔요. 히터 넣고 물 받아가지고 소금 좀 넣어주고 계속 돌려요. 이틀, 3일 한 번씩 이렇게 계속 물을 보충해줘요. 이렇게 하고, 이제 싱크대. 여기가 이제 사무실. 이제 모아놓은 취미가 좀 있어갖고 이런 걸 모아요. 조개 껍데기, 뭐 박제, 거북이. 이거 거북이는 거북이하고 여기 복어 있죠? 가시복어. 요거는 저 필리핀에서 온 거예요. 여기 다 필리핀에서 온 거예요. 여기 조개들, 조개 껍데기들 다 필리핀에서 직접 잡아가지고 말려서 온 거예요. 사온 게 아니고 필리핀 가서 다이버들 시켜가지고 다 잡아온 거예요. 이게 관건이에요. 이게 이 뿔소라 이거 큰 거. 이사 몇 번만 해서 다 거의 다 없어졌어요. 이사 많이 하니까 다 하나씩 집어가더라고요, 누가. 진짜 큰 거 있었는데 이게 제일 커요. 이렇게 보여서 굉장히 큰 거예요. 근데 뭘 모으는 취미가 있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뭐 이제 물품들, 그리고 이거 이제 이것도 다 외국에서 온 거예요. 외국 유럽 뭐 여행 가가지고 외국 가서 하나씩 하나씩 모은 거예요. 이런 거 아기자기한 거 좋은 거 좋아해가지고 이런 거 모으고 있어요. 여기도 있죠. 이것도 스위스 유럽에서 가져온 거고요. 네, 많이 모아놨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제일 제가 좋아하는 거 크리스탈. 이제 때가 껴서 이렇게 반짝반짝하지 않은데 이게 알코올로 닦아가지고 조명 지금 진열장에 조명이 안 돼 있어요. 진열장 조명 켜면 색깔 엄청 이뻐요. 여기들 크리스탈 인형들 이거 국내에서 구하기 힘들어요. 다 이거 크리스탈이에요. 직접 저 사람이 갈아가지고 조각으로 만든 거예요. 여기 보면 여기 요거 금붕어, 여기 금붕어 세트, 여기 병아리 이런 거, 여기도 화채그릇 다 국내산 크리스탈이 아니에요. 다 스위스 유럽에서 가져온 거예요. 다. 이것도 다 집이 좁아서 진열장이 없어가지고 내 사무실에다 해놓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방을 꾸며놨어요. 예. 크게 볼거리는 없지만 그래도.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이제 제가 이제 인테리어 공구들, 인테리어 할 때 쓰는 거, 그리고 이제 도배할 때 쓰는 물품들, 인테리어 도배하고 이제 가지가지 하거든요. 그리고 직장에 다니면서 틈틈이 알바도 하고 그렇게 해요. 네. 직접 보면 이쁜데 이게 좀 그러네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처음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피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